아마시타 내가 아야야야야 좋습니다. 여러분
나의 마음 그 안에 넘쳐요. 가슴으로 느껴보세요. 와, 와,
Wow, respect. 블랙 블랙스톤.
어. 자, 신동 성공, 신동 성공.
시원아, 시원아, 시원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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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쪽으로 가서 신동이랑 취직해.
누구세요?
누구세요?
야, 갑자기 나를 왜 공격하냐? 야, 갑자기 나를 왜 공격하냐?
나쁜 놈이야 이거. 야, 얘가 왜 여기 있는 거야 근데? 나 진짜.
예성아, 이거 원래 신동이랑
저쪽으로.
그냥 빨리 들어가! 그냥 빨리 들어가!
자, 안전요원 같다, 야. 야, 그렇게 들어갈 거야? 야, 그렇게 들어갈 거야?
아, 아, 야, 하지마. 야, 프리즈 빼. 아, 짜증나 진짜.
아, 왜?
아, 돼지 새끼 하는 거 봐봐. 살 빼려니까 살도 안 빼고. 야, 할 수 있을 것 같냐? 에이, 진짜.
아, 야, 아, 지금 이래도 연습하면.
야. 아, 돼지 새끼 하는 거 봐봐. 살 빼려니까 살도 안 빼고. 야, 할 수 있을 것 같냐? 에이, 진짜. 대사가 너무 지금 나랑 딱 맞는데? 지금 제가 살을 빼야 되거든요. 살 좀 빼! 알겠어, 뺄게.
더 이상 다음 희생자가 누구일지, 범인은 과연 누구였는지 관심을 기울이는 아이들도 조금씩 줄어들었다.
Wow, respect.
야, 그렇게 들어갈 거야?
관심을 기울이는 아이들도 조금씩 줄어들었다.
I said you welcome, you welcome, you welcome.